아, 댄스님, 네. 3번으로 와주셔. 네. 어그 다음에 내부조 1번, 어... 세우님, 세우님 와주셔. 네. 네. 그 다음에 내부조 4번, 로터님, 사네임드에서 그렇게 와주세요. 바로 시작할 수 있게. 콜은 제가 할게요. 자, 그러면. 예, 그, 바로바로 바로 그냥 편하신 위치 쓰시면서 하시면 돼요. 어, 그런 분될것 같아. 아시르님하고 루나님이 외부 3, 4번 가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할게요. 네 예, 아, 문치껏 그 외부조, 이제 내부조는 정해졌으니까, 사네임드에서. 문치껏 빈 자리로 외부조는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 왜사냥꾼이야 지금. <laughs> 아, 예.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예, 목표는 20분 안쪽으로 클리어 하는 겁니다. i 트 올려야지 내 예상에 한 18분 정도 나오지 않을까 l d you. I'm t 도있고 you. I'm told you. I'm told you. I'm told you. 경쾌하게 l d you. I'm told 1레인드 탱커를 우리 엔스님이 해주셔 요그 네. 다음에 뭐 탱커만 자리 잡으면 바로 사수들 사격하고 빈자리 보고서 뛰어 뭐 들어가시면 돼요 내부적으로 맡으실 분들은 e n 나 살렸어. 1인분 한것 같아. <웃음> 그쵸? <laughs> 어유 그럼요. 신기하신 <중요하신> 분인데, <laughs> 옆에 목들이 안 잡히나요? 안 죽어요. 센스님. 네. 석궁이죠, 석궁. 석공. 네. 탱커로 바꾸면 그거 날아가는 거죠, 석궁. 석궁이에요, 석궁이에요. 탱커도? 네. 어, 됐어요, 됐어요 죄송해요, 레이드 미쳤고 다 석궁이에요. 어, <laughs> 완전 레이드의 진심인 사람이야. 아, 이거 <또> 어차 <없었니. 웃음> 괜찮아, 괜찮아. 오, 이렇게 안 하면은 <laughs> 쿨 초기화 못시키다 아, 일부러 못 시키네. 아. 아 이 s 센은 누르시고, 소셜에서 빠른 이동 하시면 더 빨리. 가시는 데제가 먼저 어. 가야 되니까 잠깐만요 누군가는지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 r 어? 자리가 없다 큰일난 그럼 다 까지고 해서 딜 하시면 돼요 로데인 보고 가요. 보 어글 다 죽였는데? 야, 너 일로 와. 예, 어글 잡으셨으니까 괜찮아요. 뭐 저러고 걸어가? 가슴 깨주셔, 댄스님. 한번 더. <목소리> 아, 권장이 안개 때문에 어디서 떼는지알 수가 없네 노트북 1번, 3번. 1번, 1번, 3번, 1번, 3번, 1번, 네. 3번, 보스틸, 보스틸. 네. 펜싱먹을 아이씨 저거 진짜 녹여요 네 수고하셨고 아이템 안 먹고 가죠? 펜싱 위엠버 탱커 좀 해주세요 예, 네, 그 열쇠 깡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갈게요. 수록 예, 예를 길드나 묶어 놔야겠다. access point detected 바로 신입하실지 가전드나 터미널 시원히 근파인드 트랜스포트 컴플리트 빨 이쪽으로 오세요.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여 어, 어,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바로 보꾸냐. 계가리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누릅니다. 스트레싱님도이쪽으로 오세요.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 아. 풀려 어, 예. 가셨어요. 괜찮아요, 괜찮. 아요 꼴이요 네 하나 아, 아니 아직 아직 하나 둘셋 누르시고 죽여주세요 네, 네, 넘어갈게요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Has it come out 세님이가장선두세요 아, 뭐, c yeah, r 이바를습니다넘어오시 h 돼요. 응. <목소리> 아 뭐야 이거? 이게 야채 애가 있었어요. 네, 열쇠깡이 없습니다. 그냥 통과할게요. An agent needs assistance. Are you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cool. guys have? yeah. 바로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그선도는 판박스 한번 까 주세요. 네. 오시면서 드시게. 도야지 예, 바로 들어오시는 거 확인하시고 누르시면 됩니다. t security s y 어, 터리 하세요? 엉터디엉디리디터리엉디리디 오케이, 나이스 뭐야? 루시, 루시 상모요 상모, 상모 엉디리디어 어디 제발. 항모, 항모, 항모. 루시. 어디? 아슬아슬하 애들 진짜. 다 했어? 자, 오케이 이셔. 레타님 앞으로 계속 요 일부, 일부러 그러 아니 예, 그냥 가면 돼요. 예. 울음 예. 아니고 출혈 때문에 죽었어요. 아, 그러시 거예요? 예. 네. 가 가. 그 앞으로 네. 가야지 살아납니다. 네, 거예요. 갈게요. 열심히 갈게요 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형님. 예. 제가 2번 댄스님이 3번 외부 i s ends here! Where 이 o u l 이 y o 그 l 이 v e 아 n y 잡아주시면 돼요. d l i g h 요 i 들어 h o 요 네, 예, 뇌 부조 준비하시고요. 3갑니료 예, 셋, 둘, 하나, 들어오세요. 네, 예, 조금 뇌 부조는 빨리 빨리 들어갈 거예요. 엄, 그 뭐야, 3개 하자마자 이제 다시 들어갈 준비 바로 하시면 됩니다. 아, 지 시작부터 EMP야. 스루탄 제가 써야 돼요? 네, 루탄 제가 써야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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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부적으로 준비하시고요. 들어갑니다. 한 셋, 둘, 하나, 들어오세요. 또 나오시고. 한 개. 한 개. 네, 내부적 준비하세요. 들어갈게요. 셋, 둘, 하나, 들어오세요. 마우시고크리 내부도 준익스시고요셋벌 i z e d 리 시즌을 익스포트. 크 시즌을 익스포트. 크리컬 시즌을 익시시요 엉덩이 때리 시면 돼요. 네. Missile towards activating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저는 장전 보러 가봐야되겠습니다 예. <laughs> 빠르게 칠흑하고 음, 장보러가서 아, 아, 수고많게 가기전에 칠한번 <laughs> 돌고갈까 <laughs> 그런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웃음> 아... <웃음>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도플리는 필요없으시죠? 일가는거수 있나? 못 가...